두 팀,
두 팀, 세 팀.
네 팀?
이쪽으로 가보자.
그 위쪽에도 한 명 있어요. 저는 그냥 솔로인가 본데요. 어허. P2020의 위력을 물러보지 마시게.
하나 끝났고,
오,
한 팀 끝났어요.
충전 중.
하나 다운. 한 팀 또 끝났고.
두 팀 잡았네요, 그러면.
네. 새끼들 뭐 있는 줄 알고 살짝 쫄았네.
실드 충전할게.
별거 없는데요.
이 족밥 새끼들이 뒤질라고.
이지 이지 한데요.
혹시 모르니까 Q? 야, 적 두 명, 적 두 명, 적 두 명.
아, 바로 오고요. <laughs> 말하니까 바로 오네요.
아, 진짜 이거 아닌데.
실드 충전 중이야.
포스틱 있나?
아, 코스틱 그만 좀 봤으면 좋겠다. 톡.
장전 중.
쟤네 흰갑 봤나?
걷네요.
아, 쟤 보갑이다, 근데.
좀 빠지세요. 떨어질 수 있으면 떨어지셔도 되는데.
어허, 많이 아프고.
치료 중이다.
오는 것 같은데요? 갑바펑. 갑바 두 명 펑. 한 명 다운. 와.
둘 다운, 둘 다운.
마지막, 마지막.
얘 하나.
여기 마지막.
얘 마지막이야. 나이스.
나이스.
아우,
총소리.
싸운다.
공군기지인가?
그런 것 같은데요.
저기다, 저쪽이야. 바퀴벌레 같은 것들.
아니, 싸우고 있는 거야?
아니요, 저기 싸움 끝난 것 같아요.
어이, 저쪽에 누가 있어. 꽤 멀어.
올 것 같은 느낌.
소리 들려요?
나 잠깐 뺄게.
저도 잠깐 뺄게요. 저 갑바펑.
하나 다운. 그거 다운.
나이스. 앉아서.
저거 갑박 깼어. 갑박 깼어, 저거.
어잉?
저기도 한 팀 싸우고 있고.
아,
어?
뭐야, 언제 왔어?
또 왔음?
하나 다운. 이거 우리 그거죠?
나 일단 살릴게.
올라가야 되는데, 다시. Q?
그 Q 깔아드릴까요?
응응.
여기 올라갈 수 있나? 깔아볼게요.
Q.
와, 진짜 높다.
그렇구만. 이거 들어오는 거 잡으시죠?
하얀 갑바펑. 맨 뒤에 있는 게 하얀 갑바.
여기도 있다.
안 맞아, 이거.
어이? 저 혼자인가 본데요?
음.
<laughs>
나이스.
뭐지? 왜 이렇게 안 맞지?
와, 이거 뭐야?
또 다른 팀.
하나 다운.
체력 충전 좀 하고 갈게요.
아, 나 무기 좀 바꾸자, 얘들아.
호라이즌 완전 딸피.
링이 바로 앞이야, 친구들. 여유 시간.
와, 다 딸피인데.
가까운 링이 있어. 30초 후에 닫힌다.
와,
안녕하세요.
나 눈물 나와요. 옵치, 씨발, 1시간 했는데, 딱 안 이겼어요.
실드 충전.
아니, 왜 나는, 나는
하나 다운.
까빠펑? 아, 이거 두 팀, 한 팀 남았네요.
적 발견.
네. 뭐지? 아, 그거 제가 죽일래요. 제가 죽일래요.
나이스.
아하하.
아.
아하하. 그 펀치버그로 죽일래 했는데.
<laughs>
<laughs> 아, 아쉽다. 500딜만 더하면 망신데.
나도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아깝다.
분대 20개 처치했다는데요?